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
자, 타이거즈의 레전드 김성환 해설위원과 함께하고 있고 김영식 회장님과 함께하고 있습니다. 아, 기아화이팅 회장님 덕분에 웃었습니다. 장마의 피해를 입은 광주가 잘 극복하기로 화이팅 하시면서 일구일육 님께서 찾아와 주셨습니다.
예. 사실은 그 장마로 인해서 피해를 입으신 분들을 생각하면은 웃음이 안 나올 수밖에 없죠. 근데 안 나올 수, 어, 안 나와야 되는데 또, 또 시름이 장기 있으면 어떻게 합니까?
그렇죠. 예. 네네.
아, 그렇습니다.
이럴 때일수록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, 회장님?
네, 뭐 어렵다고 해서 우리가 인상 쓰고 있고
예.
네.
슬퍼한다고 해서 상황이 더 나아지지는 않습니다.
그렇죠.
음.
오히려 그런 그 상황에서도 웃을 수 있는 여유와 또 함께 어깨동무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다면 우리가 이런 어려움쯤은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 이보다 더 어려운 것들도 우리는 산 넘어 산으로 다 해왔지 않습니까?
네네. 네네. 네네.
그렇습니다.
음.
네, 그게 바로 아리랑의 힘이라고 저는 생각해요. 아, 힘들 때 어, 그, 저, 숟가락 하나 떨이면서 아리 아리랑 서리 서리랑 아라리가 났네.
아, 예.
하하하하.
아, 지금 제가 지금 야구 중계하면서 지금, 지금 집중을 잘 못하겠네요.
웃어야 돼요. 예.